안녕하세요. 픽캐스터입니다. 영상 시작 전 이 영상은 저의 주관적 관점을 담고 있으며 실제 인물과 무관한 가상 영상이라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 오늘은 요즘 이슈인 미국이 베네수엘라 대통령을 체포한 이유에 대해서 알려줄게. 참고로 이건 단순한 외교 갈등 이야기가 아니야. 국제법과 안보 논리가 복잡하게 얽혀있어. 먼저 니콜라스 마두로가 누구인지부터 봐야 해. 마두로는 베네수엘라의 현직 대통령이야. 우고 차베스 전 대통령 이후 권력을 이어받았고 장기간 집권해왔어. 이 과정에서 선거의 공정성 문제와 인권 논란이 계속 제기되어 왔어. 그래서 미국은 오래전부터 마두로 정권을 민주적 정권으로 인정하지 않는 입장이었지. 하지만 외교적 비판만으로는 다른 나라의 대통령을 체포할 수 없어. 그래서 미국은 다른 접근을 선택했지. 마두로를 마약 밀매 조직과 연계된 인물로 기소했어. 이 혐의는 테러 조직과 결합된 마약 범죄라는 성격으로 설명됐고 미국은 이를 국가안보 위협 사안으로 분류했어. 이건 단순한 외교 문제가 아니라 형사사건이라는 프레임이야. 그래서 미국은 마두로를 외국 정상이라기보다 범죄 피의자로 다루기 시작했어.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 미국은 이번 작전을 법 집행과 안보 작전의 결합으로 설명했어. 즉 외교가 아니라 군사와 사법이 함께 움직인 사례야. 그리고 이 점 때문에 국제사회 논란이 더 커지고 있지. 미국이 이런 강경한 태도를 보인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 첫째는 법적 명분이야. 미국은 자국 법원에서 기소한 인물을 해외에서도 체포할 수 있다는 입장을 유지해왔어. 특히 마약과 테러가 결합된 범죄는 국경을 넘는 범죄로 본다는 논리야. 둘째는 안보 논리야. 미국은 베네수엘라를 중남미 불안정의 핵심 요인 중 하나로 보고 있어. 마약 유통 경로와 무장 조직의 문제가 미국 본토에도 영향을 준다고 생각해. 그래서 이를 사법 문제가 아닌 안보 문제로 확대 해석해왔어. 셋째는 외교적 계산이야. 마두로 체제의 강경한 태도를 보임으로써 미국은 동맹국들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줘 권위주의 정권에 대한 기준선을 명확히 하겠다는 의도야. 동시에 중남미 지역에서 미국의 영향력을 유지하려는 계산도 깔려있어. 이제 본질로 들어가서 미국이 왜 체포라는 카드를 꺼냈는지 알아보자. 첫 번째 이유. 미국은 마두로를 외교 대상이 아니라 형사 피의자로 규정했어. 이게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야. 정상 간 갈등이면 외교로 풀어야 하지만 범죄 피의자라면 법 집행 대상이 돼. 미국 법무부는 마두로를 마약 밀매 조직과 연계된 인물로 기소했다고 밝혔어. 이 혐의는 미국 사법권 내에서 미국 시민과 사회에 피해를 준 범죄로 해석됐어. 그래서 관할권이 있다고 주장했어. 여기서 중요한 것은 미국이 말하는 논리 구조야. 마약 밀매는 국경을 넘는 범죄고 국경을 넘는 범죄는 국가 주권만으로 보호되지 않는다는 주장이지. 즉 미국 입장에서는 베네수엘라 대통령이라는 지위보다 국제범죄의 핵심 인물이라는 점을 강조한 거야. 이건 국제사회에서 늘 논쟁이 되는 지점이야.
두 번째 이유. 미국의 장기적 대외 전략이야. 베네수엘라는 세계 최대 수준의 원유 매장국이야. 동시에 정치 불안과 경제 붕괴가 심각한 나라고 미국은 이 불안정성이 지역 전체로 확산된다고 보고 있었어. 특히 난민 문제와 마약 유통은 중남미를 넘어 미국 본토까지 영향을 줘. 그래서 미국은 이를 단순한 외교 분쟁이 아니라 직접적인 국가 안보 문제로 분류해왔어. 그래서 마두로 정권을 불안정의 근원으로 보는 시각이 형성됐고 강한 압박 수단을 선택하게 된 거야. 세 번째 이유는 정치적 메시지 효과야. 미국은 이 사건을 통해 다른 국가 지도자들에게도 명확한 본보기를 보내고 있지. 국제 범죄와 연루됐다고 판단되면 지위와 상관없이 책임을 묻겠다는 신호야. 이건 실제 체포 여부와 관계없이 강력한 경고로 작용해. 법 집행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행동이야. 하지만 미국은 모든 권위주의 국가 지도자를 같은 방식으로 다루지는 않아. 전략적 가치와 국제 환경에 따라 접근 방식이 달라져. 예를 들어 일부 국가는 제재 위주로 압박하고 일부 국가는 외교적 고립을 택해. 베네수엘라의 경우는 형사 기소와 체포 가능성 언급까지 간 사례야. 이 차이는 미국의 이해관계와 지역 안보 판단이 결합된 결과야. 그래서 마두로의 사례가 유독 강경하게 보이는 거야. 이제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는 부분과 이 사건을 둘러싼 국제법 논쟁을 정리해줄게. 이 사건을 이해하려면 다른 사례와 비교해보는 게 좋겠지? 미국은 역사적으로 해외에서 법 집행을 한 전례가 있어. 마약 조직 수장이나 테러 조직 지도자를 제삼국에서 체포한 사례들이 존재해. 이때 미국은 항상 같은 논리를 사용해왔어. 국경을 넘는 중대범죄라는 점이야. 하지만 차이점도 분명해. 기존 사례들은 대부분 비국가 행위자였어. 즉 대통령이나 국가 원수는 아니었어. 마두로의 사례가 특별하게 보이는 이유가 여기 있어. 현직 대통령이라는 점이 국제적 논란을 키운 거지. 미국 입장에서는 직책보다 혐의를 우선했다는 논리야. 반면 다른 국가들은 국가주권과 외교 관례를 더 중시해. 이 지점에서 평가가 갈리는 거야. 그리고 사람들이 오해하는 부분을 정리해줄게. 첫 번째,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침공해서 정권을 완전히 무너뜨리려 했다는 해석. 이건 공식 입장과는 거리가 있어. 미국은 공식적으로 정권 교체를 위한 전면 침공을 선언한 적이 없어. 법 집행과 안보 대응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왔어. 물론 이 해석에 동의하지 않는 국가들도 많아. 그래서 국제사회에서 논쟁이 이어지는 거야. 두 번째, 마두로의 체포가 곧바로 베네수엘라의 민주화로 이어진다는 생각. 이건 지나치게 단순한 해석이야. 지도자 한 명의 문제와 국가 시스템의 문제는 다르기 때문이야. 세 번째, 미국이 마음만 먹으면 어떤 나라의 지도자든 체포할 수 있다는 주장. 이것도 사실과는 거리가 있어. 미국조차 국제 공조와 법적 근거 없이는 움직이기 어려워. 그래서 마두로 사례는 보편적 기준이라기보다 특수한 조건이 겹친 사례로 봐야 해. 장기간의 제재와 갈등, 범죄 혐의와 지역의 안보 문제, 이 모든 게 누적된 결과야. 여기서 중요한 건 사실과 해석을 구분하는 거야.
체포 시도라는 사실과 그 의도를 해석하는 건 다른 문제야. 이걸 섞어서 보면 과장된 결론에 도달하기 쉬워. 그럼 이런 사건을 우리는 어떻게 봐야 할까? 가장 중요한 건 한쪽 주장만 믿지 않는 거야. 미국의 공식 설명과 국제사회의 비판을 함께 봐야 해. 미국은 이 사건을 국제범죄에 대한 법 집행이라고 설명해. 국경을 넘는 마약 범죄와 국가안보 위협이라는 논리를 내세워. 그래서 직접 개입도 정당하다고 주장해. 반면 다른 국가들과 국제기구는 주권 침해와 국제법 위반 가능성을 지적해. 특히 현직 대통령을 군사력으로 체포한 전례는 매우 이례적인 사례라고 봐. 이 두 시각은 완전히 다른 방향을 보고 있어. 그래서 이 사건은 단순히 옳다 그르다로 나눌 수 없어. 현실적인 해결 방법은 외교적 충돌을 최소화하는 거야. 국제재판과 사법 절차를 통해 법적 판단을 받는 구조가 필요해. 일방적 행동이 반복되면 비슷한 사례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이야. 또 하나 중요한 건 정보를 소비하는 우리의 태도야. 자극적인 제목이나 단정적인 해석에 휘둘리면 안 돼. 팩트와 해석을 분리해서 봐야 해. 특히 이 사건은 정치적 입장에 따라 해석이 크게 갈려. 그래서 더 차분하게 볼 필요가 있어. 미국이 마두로를 다른 나라까지 가서 생포한 이유는 하나의 이유가 아니야. 법 집행 논리, 안보 판단, 외교적 계산이 겹친 결과야. 이 사건은 강대국의 힘이 어디까지 허용되는지, 국제법은 어디까지 작동하는지, 우리에겐 어떤 기준이 필요한지를 함께 묻고 있어. 그래서 이 이슈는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앞으로의 국제 질서가 어떤 방향으로 갈지를 보여주는 사례야. 우리도 함께 의논해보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야. 끝까지 들어줘서 고마워.